대가야 고등학교에 실전 면접이 있는 날입니다.
오늘은 열정 가지고 캠프에서 배우고
면접을 위해 긴장하며 입장하는 대가야고 친구들.
외교관이라는 꿈을 꾸게 된
그리고 서울대학교 멘토분들의 날카로운 질문이 시작됩니다.
후보자들이 하는 일상에 대한 영상에 흥미가 있어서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.
관심을 가지는 사회적인 이슈가 혹시
해양 생물에 대한 관심이 좀 많은데요.
다양한 꿈을 가진 친구들.
네.
그러면 그 축제의 기획에서 인상 깊었던 기획이 있나요?
지역 살리기 그런 게 잘 드러나, 지역만의 특산물을 잘 드러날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.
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한 첫 번째 시작인 면접.
꼬리 질문을 저희가 하잖아요.
서울대학교 멘토분들의 디테일한 코칭이 이어지는데요.
꼬리 질문을 했다는 것 자체가 첫 질문에서 좀 부족하게 대답해 주신 내용이 있다는 거거든요. 그럼 사실 꼬리 질문에 대해서는 첫 질문에 대답했던 내용을 그대로 하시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
면접은 들어오는 순간 오 초 안에 당락이 결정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되게 자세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
면접관을 바라보는 그 시간을 좀 더 늘리는 게 그렇게 해야지 시선 처리를 하는 게 좀 더 깔끔할 것 같고요. 면접관들에게 좀 생각할 시간을 가져도 되냐고 시간을 좀 요청을 하고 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.
네.
대가야고 학생들과 함께한 드림캠프였습니다.